안녕하십니까. 저는 성동구에 살고 있는 김광호입니다. 광호야, 너 30대 얘기 좀 들어보자. 너 그때 직장 다니며 또 공부도 하며 또 가정생활도 하며 1인 3역 하느라고 수고 많았지. 그래, 그렇게 열심히 산 보람이 있어서 지금 네가 이렇게 또 즐거운 생활을 여유롭게 보내고 있는 것이란다. 광호야, 그렇게 살다 보니 어느덧 직장을 그만두게 됐구나. 35년간의 직장 생활을 끝내고 이제 여유로운 은퇴 생활로 접어들어서 너의 그 자유롭고 평온한 그런 생활을 하고 있지. 그래, 앞으로도 또 어떻게 살 건지 지금부터 준비를 하려구나. 광호야, 벌써 너는 이제 70을 넘어서 80으로 가고 있는 과정이구나. 그때 되면 너도 지금처럼 건강하고 또 편안하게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보탬이 되는 보람이 되는 그런 생활을 하고 있구나. 너는 참 길지도 짧지도 않은 인생을 보람되게 살았구나. 광호야, 최고! 파이팅!
Community Media Network. MVP.